그래서 그래서 지금 투네이션 서버가 맛이 간 바람에 룰렛을 돌릴 수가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가보자. 오사오공이에요. 어? 가장 처음으로 랜덤으로 나온 노래 에이피? 오케이. 랜덤이니까 다들 오마카세만 눌러주셔야 됩니다. 무슨 곡 고르시면 안 돼요. 에이피 쳐야 된다. 야, 이거는 또 빡집중을 할 때가 왔다. 검성 크길동으로 돌아갈 때다. 그러니까 여기 자 이제 거저 먹어야 된다. 자, 쉬운 곡 쉬운 거 나와라. 이십칠 이상 이런 거 나오지 마. 제발 부탁이니까. 어? 실외? 괜찮나? 그, 그 트릴 그따가 플릭 나오는 건 거기서만 그래 안 나오면 돼요. 야, 해보자. 야, 해보자. 야, 해보자. 할 수 있다. 해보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진짜. 아니 진짜 여기서 그랬 나면 안 돼. 지금 미션이라고 이거. 미션이 들어왔으면은 해야지. 오! 야, 넘어갔어. 이 구간 넘어갔어. 문제 구간 넘어갔거든? 평소에 나 그냥 아무 말 안 하고도 막 별일 없이 막 에이피 치는 사람이잖아. 최근에 오페라도 에이피 쳤고. 어! 오, 됐다 됐다 됐다. 된 거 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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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된 거야. 이거는 됐어. 여기서 만약에 에이피 아니면 진짜 버그다 이건.
Nice.
아, 됐다. 자, 미션 성공. 어, 뭔가 또, 뭔가 또 들어왔다. 끝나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십육 렙 이상으로 선곡된 곡을 플레이해서 최대 콤보수 팔백십구, 팔백십구를 찍으래. 정확하게 팔백십구, 이십육 이상을. 해피 시니사이저 해보라고? 오케이. 이거 또 미션에 또 진심이 된 나는 이제 또 막을 수 없을 것이야. 아무튼 그럼. 브리키 댄스. 팔일구에서 멈춰야 되거든요, 정확하게. 좋아, 해봅시다. 팔일구를 맞춰야 돼. 오! 야, 됐다! 야, 된 거 같은데? 끝나고 콤보 한번 봅시다. 조졌다! 조졌다. 진짜 개 미쳤다, 진짜. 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후원 감사드립니다. 칠칠칠이니까 야, 맞다. 야, 나 좋은 거 하나 생각났어. 여러분 모두 선곡 위만 골라봐요. 선곡 위만 골라봐. 나 갑자기 좋은 게 생각났거든? 겁내 좋은 게 하나 생각났거든? 칠칠칠이라고 하셔가지고. 어? <laughs> 걸렸다! 걸렸다!
Holy Jesus. What is that?
What the fuck is that?
아, 죄송합니다. 이거, 이건 너무 날먹이어가지고 이거 무효로 할게요. 그냥 꼭 해버리는 거야 진짜. 이걸로 풀콤만 하면 그냥 꼭 해버리기 때문에 이거는 나도 인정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은 곡을 뭔가 괜찮은 걸 한번 골라봅시다. 우리 초개반 스페셜 해봅시다. 뭐야, 나 왜 없어? 아, 예. <laughs> 아, 야, 이 미친 곡들 왜 이래? 아니, 헤이데이? 헤이데이?
오케이.
헤이데이를 하라고? 칠칠칠 헤이데이? 야, 이거 그 폭타 구간 나올 텐데 칠칠칠 구간에서? 야, 이거 조절하기 겁내 빡시겠다. 야, 어떡하냐 이거? 아! 아, 삼트예요? 좋아, 기회가 아직 두 번 더 있어. 기, 두 번 더 있어, 두 번 더 있어. 근데 잠깐만, 나 그 초개반이 없네? 이러면은 그냥 아까 하던 리치아웃이나 합시다. Final Phase. Final Phase 걸리면은 이거 칠칠칠 못하니까 그냥 넘어가고요. 디스게임이네요. 디스게임 칠칠칠? 아, 근데 디스게임도 판정 내기도 쉽지, 쉽지 않아가지고 노트 뭉텅이로 나와서 좀 힘들 텐데 아무튼 해봅시다. 오, 야, 야, 놓칠 뻔했어. 야, 이거, 이거 밀어 걸려있네? 야, 이거 밀어 걸려있잖아.
오케이.
온다, 온다. 어! 어! 칠칠구야? <laughs> 미션에도 진심이 된 나는 이제 또 막을 수 없을 것이야. 자, 막트. 제국화격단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헵신실 안, 해, 아, 안 해요. 헵신실 안 해요. 아, 네버에버랜드? 야, 잠깐만. 어, 리치, 일단 리치가 걸렸어. 리치가 걸렸어. 야, 밀어 걸지 마. 밀어 걸지 마. 제일 안전한 상태에서 해야 돼. 됐어. 이거 칠백 개 안 된다. 나 이거 처음에 팔백 개 넘는, 넘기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laughs> 나 왜 그런 거임, 이거? 아니, 이거는, 이건 솔직히 한 번 더 기회 주십시오, 선생님. 이거는 나도 몰, 나 진짜 몰랐어, 이거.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찐막. 자, 이제 찐막이에요. 이번 거, 이번엔 진짜 더 없어. 아, 그래. 절대선언 가보자. 제국화격단 익스포즈 번아웃. 익스포즈 번아웃이 몇 개였지? 아! 아, 왜 이거야, 왜? 야! 아, 하필이면 내가 제일 못하는 곡이 진짜. 아, 이건 말도 안 돼. 이건 진짜 버그 아님? 그래, 이야 판정 열 개, 씨. 진짜 너는 진짜 엄청 나빴다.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
야, 근데 잠깐만. 여기 에이피로 넘겼다고? 나 돈 포기하고 이거 에이피 찍을까 생각 중인데, 진지하게? 나 지금 어떻게 해야 돼? 나 돈을 포기해야 되냐? 에이피를 해야 되냐? <laughs>
Oh my God.
아, 그냥 에이피를 찍자.
힘없는 소리.
야, 이건 에이피 해야지. 어? 뭔 소리야?
Two thousand years later. A few moments later.
저 슈가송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슈가송으로 할게요. 슈가송으로 할 테니까 한 번 더 콜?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야, 찐찐막 나왔어. 이거는 이거는 놓치면 안 돼. 진짜 이번 기회는 진짜 놓쳐선 안 돼. 야, 큰일 났다. 이제 앞으로 이제 사람들 슈가송 가지고 나 놀리게 생겼어. <laughs> 진짜 진짜 찐막이다. 그래, 차라리 지금 그래시 나는 게 나아. 자, 집중. 자, 집중.
사람이 말을 하면 쳐다봐야 될 거 아니야. 어! 거지 같은 년이! 그만해! 너 뭐야!
방놀이 끝. 디맥이나 하자. 아, 아직도 생각나네. 야, 앞으로 슈가송 언급하지 마. 개빡치니까.